저거 씨.
그러게 내가 깝치지 말라 했지 이 X들아. 야, 뒤지고 싶냐 너도?
뭐야 이게.
한번 싸워봐.
총알 갈았다 방금. 총알 갈았다.
싸워봐 이 새끼야.
어? <laughs>
개.
찢어졌다. 아니 그 등 뒤에 두 명 온 거, 아니 세 명, 총 3명 왔을 때 있잖아.
어.
그때 좀 진짜 윤루트였어.
차 소리 난다.
야, 저 차 간다. 이미 도착했다, 꿀집. 왜 저렇게 빨라?
핑 좀. 노란 핑?
일자 꿀집, 일자, 육꿀집, 육꿀집. 아파트 뒤에서 그 바다 쪽 말고.
오케이. 세 개 세 개 있는.
두 개, 두 개, 두 개. 두 개, 두 개, 두 개.
두 개, 두 개, 두 개.
제일 첫 번째 도로가 쪽에 있는데 보면 레토나 서 있어.
핑 좀 찍어주면 안 돼?
두 개, 두 개, 두 개. 여기.
아, 나 저거 하나인 줄 알았어.
배그 한두 번 하나.
강남을 잘 안 와가지고 죄송합니다.
지금 두 번째 라인 들어갔어.
오케이. 형 닦으러 간다고 하면 나 바로 갈게.
아니, 근데 대기 타서 죽일 거야. 요 다음 꿀집 넘어가는 거.
형, 나 3층 집 올라가 볼게.
어. 옥상 올라갔다. 얘 꿀집 옥상.
응, 잠깐만. 금방 올라가.
네가 봐줄 수 있는 상태 되면 나 움직일게.
나 왔어.
됐어? 뛴다.
어. 아, 나 가려. 잠깐만.
보이지? 오케이, 오케이.
저 옥상, 옥상.
볼 수 있어.
펄짝펄짝거린다. 옥상에서.
두 대 맞췄어. 헤드 한 대, 몸통 한 대.
아씨. 옥상.
아, 내 각도에서 안 보이는데.
아이고야.
아, 옥상 사이에 있어. 옥상 사이 저기 보이지? 보이네, 지금 저기.
아, 저거. 나를 봤을걸?
봤을걸?
어, 봤다.
형 꿀집으로 붙어, 그냥. 꿀집 붙어서 옥상으로 올라가. 그게 더 잘 보여.
꿀집이란 게 저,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이거지.
중간, 그거 오른쪽으로 들어가.
요거?
좀 돌아서 형. 저기 제가 안 보이는 시점으로.
뭐하지? 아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잠깐만.
제발, 제발. 아이고, 앞에도 있네.
여기도 있어. 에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이, 귀찮게 봤네, 이거.
얘 나 어디 있는지 아나.
도로 쪽에 가까운 꿀집 1층에도 있었어. 저 뛴다. 뭐야? 어디서 쏘는 거야? 왔다. 얘만 고춧가루 뿌리자. 그렇지.
Nice.
나이스.
Mission clear. Red team win.
부상 없어? 할 수 있어. 사이가라면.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고. 고춧가루 빌런! 지붕 새끼 와야 되잖아, 이제 이러면.
야! 협상을 시도한다.
<laughs> 두 명 죽이고.
야! 좋게 좋게 가자 그냥.
<laughs>
<laughs> 왔다, 왔다, 왔다.
같이.
와.
나이스. 할 수 있다. 한번 살짝 빼고? 쟤 길막할 것 같은데 와서? 죽여.
딱 보려고 씨.
그러게 내가 깝치지 말라 했지. 야!
뭐야, 이씨.
뒤지고 싶냐 너도? 한번 싸워봐.
총알 갈았다, 방금. 총알 갈았다.
싸워봐 이
<laughs>
새끼.
슈퍼 세이브.
아, 움프 반했다. 너로 도용했다 움프야.
야.
아, 우지.
이름도 잘못 부르면서 뭘 반해, 반하긴.
아, 사랑한다. 잠깐만, 움프야 미안하다. 카고팔 났어. 꺼져.
존나 칼같이 버리네.